안녕하세요. 버섯사나이입니다. 오늘은 느타리 버섯이 얼마나 자라고 있는지 한번 산속으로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일 안개가 많이 끼고 있는데 운전하시는 분들은 서행과 비상깜빡이를 틀어가며 안전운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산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버섯을 만났습니다. 와 소리가 저절로 나네요. 이야, 신비롭습니다. 이 손, 아휴, 이렇게 그냥 훌륭하게 저를 반겨주네요. 아, 여기도 멋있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건 뭐 여기도 또 있고, 와, 대박입니다. 완전히. 이야, 이렇게 멋있을 수가. 와, 진짜 그냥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자라났을까요? 아, 아무리 봐도 신비스럽습니다. 야, 이쪽 둘레는 없네요. 야, 이제 카메라를 끄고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한 군데서 이렇게 많이 땄습니다. 와, 이거, 이야, 어, 묵직합니다, 그냥. 와, 잘생겼네요. 이야, 이렇게 한 군데서 이렇게 많이 이, 있는 거는 처음 봅니다. 이야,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 이야, 이것도 따고 나서 보니 굉장히 실하고 좋네요, 아주. 이야, 이런 거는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오늘 통쾌하게 산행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채취를 했네요. 이야, 아주 그냥 좋습니다. 어둠이 내렸습니다. 버섯 따러 올라갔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아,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바람에 해가 저물고 어두워졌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컴컴한 밤이 됐는데, 아, 어떻든, 예, 하산 하려면 한 십오 분 정도 더 걸어 내려가야지, 예, 마을이 나옵니다.
오늘 산행에 버섯이 또 얼마나 있나 나와 봤는데 보니까는 가물어서 그런지 전혀 안 났습니다. 나는 것도 없고 느타리 자체가 이제 없습니다. 올해는 느타리 버섯 따는 거 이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한 네 시간 정도 산행하고 한 군데, 예, 그러니까 대박 터트릴 만큼 땄습니다. 기분이 좋아서 그래도 마음 좋게 생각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다음에 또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야생 느타리 버섯을 오늘 저녁 때 채취해서 집에 가져왔는데, 아, 이렇게 보니까는 요렇게 일렬로 쫙 나열이 돼 있는데 그 위에는 또 한 층이 엇박자로 또 이렇게 났습니다. 또 위에는 또 다시 또 엇박자로 또 이렇게 벽돌 쌓듯이 나 있습니다. 그 위에도 마찬가지고요. 엇박자로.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없는데, 아, 이렇게 그냥 그 이 자연산 느타리가 어쩌면 이렇게 사람이 그 벽돌 쌓듯이 이렇게 그 맞춤 형식으로 나왔는지 참 신비로울 따름입니다. 너무나 감탄스럽습니다. 예, 이제 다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듬어 보겠습니다. 아, 이 자연산 느타리가 엄청 질기고 단단합니다. 이 모습을 한번, 아이고, 참 멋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렇게 놓고 보세요. 너무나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그 나무에 붙었던 모든 그 이물질을, 아, 이렇게 이제 그 잘라내고, 잘라내고, 예, 이렇게 다듬습니다. 먼저 다듬고 나서, 아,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 이거를 하나하나 이제 결결이 짜, 찢습니다. 아, 찢, 찢은 다음에 이렇게 찢어서 놓고, 그러고 나서 다 찢어서 하면은, 예, 우리가 먹기 좋게 이제 소금물에 염장을 합니다. 염장을 하고 나서, 염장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저희가 먹을 수 있는 만큼씩 그 냉동실에 보관을 합니다. 봉지에 싸가지고. 자, 이거 지금 굉장히 많은 건데요. 아, 이것도 지금 또 다듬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물질 있는 거는, 예, 이렇게 벗겨내고, 벗겨내고, 음, 그 다음에, 예, 먹을 수 있는 부위를 해서 잘 잘란 다음에 이 부위를 저희가 다듬어서, 예, 이렇게 찢어서, 예, 이렇게, 예, 하나하나, 예, 찢어서 놓고 소금에 염장만 하면은 그 물에 씻어서 다시, 다시 봉지에 먹을 수 있는 만큼씩 쌓아서 냉동실에 보관하면 됩니다. 한 송이가 이만큼이 됐습니다. 아이고, 여기면, 여기면 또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오늘 한 나무씩 딴 겁니다. 이게. 예, 요거를 이제 염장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 버섯을, 아, 다듬어서, 아, 소금을 염장을 하려고 합니다. 예, 소금을 뿌립니다. 이렇게, 예, 소금을, 아, 뿌려주고, 아, 배추, 어, 절구듯이 그 뿌려주면은 요 상태에서 뿌려준 다음에 적당히 뿌려준 다음에, 예, 물로 오일을 딱 뿌려주면 녹아오면서 밑으로 흘러내립니다. 이걸 흘러내린 다음에 한 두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있으면은 이놈이 쭉 가라앉습니다. 가라앉은 다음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한 시간 좀 있다가 뒤집어 주면은 다 절여집니다. 그 다음에 물로 깨끗이 씻어 가지고 그 다음에 비닐 팩에 넣어서 먹을 만큼씩 냉동실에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